뇽뇽뇽뇽뇽뇽뇽뇽. 아가들을 위해서 맛있는 도너츠를 해줘야겠다. 뉴뉴뉴뉴뉴뉴뉴. 아, 응가 좀 싸고. 뿌지직 뿌지직. 뇽뇽뇽뇽. 아가들이 밖에서 놀고 있나봐. 잘 됐나 먹어볼까? 막 되게 맛있게 됐다. 오늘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아가들아, 들어와서 얼른 밥 먹어. 밥을 먹어야 쑥쑥 크지. 한 명, 두 명, 다섯 명 있는데 아가들이 세 명. 빨리빨리 앉으렴. 네 명, 다섯 명 다 왔다. 아, 잘 앉으렴. 식탁 위에 올라가지 말고. 모두 대답 안 하니? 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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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넵. 아! 극소노 때는 악으로 하는 거 말해줬잖아! 말을 또 안 들어. 엄마 말을. 어딨어? 어딨어? 비냄새가 나는군. 이쪽인가? 숨어봤자 오래가지 못한다고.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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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가 어디지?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아가들아, 밥 먹다가 어디 갔어? <laughs> 빨리 집으로 오렴. 여기 있었구나. 빨리빨리 오렴. 빨리빨리. <laughs> 아이고, 벌써 와 있는 아가도 있네. 빨리 오렴 아가들아. 엄마 장 보러 가야 돼. 가장 늦게 오는 아가는 인생이 어떻게 될지 엄마도 몰라요. 3명, 2명이 더 와야 되는데. 1명, 2명. 엄마가 빨리빨리 오라고 했지! 그러게 엄마가 밥 준비해놨을 때 빨리빨리 뛰어왔어야지. 여기 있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래. 무슨 일이지? 우선 <laughs> 집으로 가야겠다. <laughs> 빨리 오렴. 얘들아, 빨리 식탁에 앉으렴. 빨리 안 앉으면 이번에는 진짜 한 명이 갈지도 모르니. 자, 먹어. 엄마는 물 가지고 올게요. 질려요? 질려? 질리다고? 내 음식이, 엄마가 해준 음식이 질리다니. 이리 와. 누가 질리다고 했어? 이 자식들이! 엄마가 해준 거는 제깍제깍 먹어야지. 엄마는 장 보러 가야겠다. 아가들아, 모두 커피숍 앞으로 오렴. 오늘따라 화를 잘 참지 못하겠는걸? 그러면 안 되는데. 나는 화가 나면 기억을 못한단 말이야. 한 명 어딨니? 아, 왔다 왔다. 가자 아가들아. 이번에는 진짜 간다. 빨리 왕. 누누누누누. 아까 밥 먹었는데 배고파 왜? 그니까 아까 도너츠를 많이 많이 먹었어야지. 룰루룰룰루. 뭐야, 애들이 왜 이렇게 늦어? 선착순 1, 2, 3, 4. 롬블 늦었다. 너희 자식아!
아, 롬블이 어디 갔니? 롬블이 천국으로 갔어요. 화장실 간 거 같아? 아, 산책 갔어? 뭐 어쩔 수 없네. 그럼 우리끼리 장 보자. 맛있는 거 사러 가요. <laughs> 뭐 먹고 싶니, 얘들아? 엄마가 맛있는 거 오늘 사줄게. 팝콘 먹고 싶어? 제일 비싼 거 먹고 싶어? 샌드위치? 아, 하나씩 사줄게. 얼마 안 하니까. 제일 비싼 게 여기서 얼마지? 다 2달러 정도밖에 안 하네. 햄이 가장 비싸구나. 자, 블루베리 파이. 햄도 먹고. 아고! 아프니? 에취. 숨통이 끊어지면 아프지 않을 거야. 아, 너 뭐야? 엄청 빠르잖아, 애들. <laughs> 뭐야, 바로 나왔는데 어디 갔어? 근처에서 피냄새가 나는군. 와우. 병원 가자, 아가들아. 룰루룰룰루. 아, 애들이 왜 이렇게 어디 갔다 오는 거야? <laughs> 저기 오고 있네. 무슨 일이 있었니? 왜 이렇게 어디를 왔다 갔다 너희들 하는 거야? 아니요? 디즈니는 어깨 위로 올라오렴. 붉은 강아지가 롬브리를 버리고 왔어요. 아, 어떤 붉은 강아지가 롬브리를? 그래? 롬브리는 뭐 좋은 데서 놀고 있겠지. 행복하게. 자, 후진 빠꾸하면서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 의사 선생님, 저희 아가들 좀 치료 좀 해주세요. 자, 다 치료됐다. 나가자. 어? 학교 갈 시간이구나. 학교 가야지. 그러면은 모두 앉으렴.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으렴. 공부하기 귀찮아. 오늘도 그냥 뭐 왔다. 반갑다. 도덕 선생님이야. 모두 도덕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잘 살고 있지? 효도하고 있습니다. No, no, no. 너 나와. 도덕을 제대로 배워야지. 오늘 확실히 너한테 내가 도덕이 뭔지 알려주겠어. 나와. I'm so sorry. 도덕이 뭔지 알려주지. 엎드려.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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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뚝배기. 이게 도덕이다, 이 자식아. 가서 앉아. 살아있다면. 살아있군. 도덕이 뭐지? 아까 배운 대로 내용대로 이야기해. 선생님, 저 화장실 다녀도 됩니까? 앉아있어. 남한테 잘해주는 거 아직 덜 배웠군. 나와. 나와라. 그건 이따 처리하겠다.
뚝배기, 뚝배기, 뚝뚝배기, 뚝배기, 빨기 뚝, 뚝배기.
죽었냐? 살아있어? No? 가서 앉아.
도덕이 뭐지? 예의요. 그래, 잘 배웠군. 쌤, 칠판. 칠판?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선생님 머리 수준 레알 실화냐? 진짜 세계관 최강자의 대머리다. 그 샵샵 같던 도덕쌤 뭐냐? 진짜 전설이다. 모두 아오지로 떠난다. 나와 올라가렴. 아오지 가서 도덕에 대해서 배우고 오거라. 선생님, 아오지로 이행시 해도 돼요? 해봐. 웃기면 합격. 운 띄워주십시오. 아, 아오 진짜 도덕쌤. 오, 오 뭐야, 죄송합니다. 지, 지, 죄송합니다. 다, 넌 불합격이야. 노잼이었어. 피곤하구만. 예, 역시 선생님은 너무 힘들어. 학생들이 없네? 퇴근해야겠다. 아가들아, 학교 끝날 시간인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애들이 어디 갔지? 아무도 없네? 선생님도 없고. 특별 수업 아오지? 아오지로 떠났다고 애들을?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아가들은 그런 척박한 세상에서 버티지 못한다고. 나도 빨리 가야겠다. 여기가 아오지행이지? 아가들아, 가서 엄마가 구해줄게. 지금 엄마가 구하러 간다, 아가들아. 참 어떤 선생님인지 애들을 아오지나 보내고 저 학교는 이상하다니까 정말. 들어가야겠어. 아가들아, <laughs> 아오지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왜 이렇게 덩치가 커졌어? 힘들지? 아이고 아이고 힘들구나. 그런데 엄마랑 있는 게 좋니? 아니면 여기가 좋니? 엄마요. 맘, 엄마요. 그래 그래. 엄마가 도와줄 거 없니? 놀아주세요. 심심해요. 점점. 엄마가 대답 바삭하게 하랬지. 점점 점점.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제 끝내야겠어. 피를 원해. 관찰한다. 지금이니. 지옥에서 내가 돌아왔다. 누가 엄마 놀리래. 누가 엄마 놀리래. 분노가 사그라들지 않는군. 마지막 할 말은 엄마 사랑해요.